5월 5일 어저께 전국에 비바람이 강타를 했어. 이것은 해마다 오는 것이야. 해마다 와. 그리고 20일 있으면 정확하게 20일에서 25일 있으면 오늘보다 더 세게 와. 이거는 정확하게 와. 이 자연을 모르면 당한다는 것이지. 고추 모종 좀 늦게 내시라고 내가 권유를 했어. 지금 너무 이르다고.
네.
5월 5일 지나서. 근데 그거를 그 전에 그냥 낸다고 몇백 개를 가져갔다고. 근데 그분은 내가 가서 고추 모종을 내가 싣고 갔거든, 거기를. 근데 비닐도 안 깔아놨어. 그래서 아니 어떻게 모종을 내요 그랬더니, 아 그날 그저께 바로 비닐 깔면서 바로 그냥 모종 낸다고 그러시더라고. 근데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왔는데, 근데 그분은 이제 고추가 아마 절반 이상 다 부러졌을 거라고. 고추 재배하기 전에 준비할 사항, 그리고 먼저 해야 될 것, 나중에 해야 될 것, 이런 것에 대한 것을 오늘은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고.
아니, 지금 이거 준비하셨잖아요. 말뚝 박아놓고 그물망 다 준비를 하셨잖아요. 하시고 난 그 다음 다음 날 비가 엄청 와가지고 지금 초생재배 호밀들이 다 옆으로 다 쓰러질 정도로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었나 봐요.
호밀만 쓰러진 게 아니라 지금 고추 정식을 한 분들이 아마 비닐을 먼저 깔고 고추를 먼저 심어. 대부분의 이거는 아마 대한민국의 고추 재배 전문 농가든 뭐 텃밭 농사를 하든 뭐 관계없는 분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비닐을 깔고 고추를 먼저 심는다. 그리고 말짱을 박고 붙들어 매고 줄을 띈다. 이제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어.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가 아니라 내 얘기를 좀 들어봐야 돼. 나는 무척 경험담 그리고 자연을 운용한다는 그런 얘기까지 했잖아. 그 자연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고. 돌발 사고라는 게 있어. 오늘 평온하다고 내일도 평온하냐? <laughs> 이거는 아니라는 것이지. 오늘 평온함을 내일도 평온함, 모레도 평온함 계속 끌고 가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준비해야 된다. 어떻게? 자, 이제 오늘은 고추 이야기니까 고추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. 나는 정반대로 하지. 고추를 심기 전에 토양 발효제 퇴비를 듬뿍 넣는다. 그리고 물호스를 깐다. 그리고 그 위에다가 비닐 멀칭을 해놓고, 이것은 적어도 열흘 전에 준비를 해서 내가 정식 날짜를 언제 할 것이다를 예산했을 경우에 열흘 전에는 미리 준비를 해서 물을 흠뻑 댄다. 그러는 중간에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어. 어떤 것이냐?
지금 이렇게 고추 지지대를 꽂고 고추 지지대, 고추 심을 자리에 하나씩 꽂아 다.
네. 네.
그리고 고추 말장이라고 그래서 망을 피기 전에 이렇게 망 하기 전에 말장을 해서 망을 먼저 위에다가 쫙 이렇게 준비를 해놔. 자, 그러면 고추를 먼저 심은 게 아니라 고추를 심기 전에 완벽한 준비를 했다는 것이지. 자, 그리고 이제 고추 모종을 갖다가 정식을 한 후에 정식을 함과 동시에 바로 결속기로다가 묶어. 이거를 하지 않으면 며칠 동안 잠이 안 오지. 불안해진다는 것이지. 자, 오늘이 24년 5월 6일이야. 5월 5일 어저께 전국에 비바람이 강타를 했어. 이것은 해마다 오는 것이야. 해마다 와. 그리고 20일 있으면 정확하게 20일에서 25일 있으면 오늘보다 더 세게 와. 이거는 정확하게 와. 이 자연을 모르면 당한다는 것이지. 아마 어저께 오늘 비바람을 원망하는 분들이 꽤 있을 거야. 원망하면 안 돼. 탓하면 안 돼. 자연이 어떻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그것을 막을 수가 없잖아. 막을 수가 없다는 것이야. 그 속에 내가 살고 있어. 자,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는 내가 어떤 활동을 하냐에 따라서 당한다 안 당한다가 나오는 거야. 그치?
네.
그래. 나처럼 이렇게 그런 거를 다 알고 미리 고추 심기 전에 완벽하게 준비하고 고추를 심고 결속기로 묶어놨어. 비바람에 쳤어. 쓰러질까? 즐길 수가 있다는 것이지.
그 편안함이라는 거는 날씨의 편안함이 아니라 내 마음의 편안함이 되는 거네요. 내가 준비를 다 했으니까.
날씨를 어떻게 됐든 그건 관계없잖아.
네.
가물문 물 퍼서 지금 다 준비해 놨어. 태양이 비치면 그 태양을 즐길 줄 알고, 어저께 비바람이 오면 그거를 감사하게 내가 맞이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지. 그걸 탓한다고 그게 안 와? 탓하는 만큼 그 이상 그 후에 더 심한 게 또 자연에서는 시험지가 들어온다는 것이지. 우리는 농촌에서 이렇게 농업 활동, 농사 활동을 한다는 것은 자연과 굉장히 밀접하게 지금 있고 자연을 굉장히 깊이 알 수 있는 그 기회가 지금 와 있는 것인데 이걸 탓한다? 공부해야지. 이게 자연 공부야. 뭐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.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 어저께 비바람 참 감사하지. 비바람이 왜 왔어? 엄청난 자연의 조율이 지금 들어온 것이거든. 근데 그거를 탓한다고 그게 나를 뭐 피해가지는 않잖아. 정확하게 들어오지. 내년에 더 세게 들어와. 미리 준비해야지. 그러면 그냥 즐겁게 맞이할 수가 있다는 것이야. 그래서 요런 대목이 조금 아쉬워서 나보고 왜 뭐 고추 심기 전에 미리 그거는 하고 왜 그러냐고, 고추 심고 나서 해도 뭐 넉넉한데 뭘 그렇게 미리들 그렇게 왜 그걸 해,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지금 아마 오늘 고추를 먼저 심은 분들이 내 이야기를 듣는다 그러면 아, 맞아, 저렇게 하면 될 걸. 아, 그래, 내년엔 저렇게 해야지. 이렇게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하시게 되면 내년은 오늘 올해보다는 더 자연을 즐길 수가 있을 거야.
이게 자연 공부인 거.
그럼 자연 공부지 이게.
아, 이장님 말씀하신 <laughs> 자연 공부가 이거였군요.
그럼. 아, 이거예요. 이제 겉에 보이는 거고 더 깊은 내용도 있지만 오늘은 이제 고추 심는 분들한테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 돼. 좀 이제 아까 먼저도 얘기했지만 앞으로 20일 정도 있으면 이거보다 더 센, 태풍보다 더 센 게 지나가.
네.
잠깐이지만. 근데 그 순간에 다 망가져 버리거든. 근데 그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어, 널.
그래서 항상 정식을 하기 전에 모든 걸 만반의 준비를, 맞을 준비를 다 하고 정식을 해야 된다.
그렇지. 응. 응. 자연에서 어떠한 조율이 들어와도 그냥 그거를 맞이할 준비를 딱 하고 있으면 된다는 것이지. 그러면 재미있게 그거를 지나갈 수 있을 텐데, 그렇지 않아서 조금 아쉬움이 남아서, 아니 지금 내가 오늘 이거를 지금 이 얘기하는 것도 고추 모종 좀 늦게 내시라고 내가 권유를 해서 지금 너무 이르다고 5월 5일 지나서, 근데 그거를 그 전에 그냥 낸다고 몇백 개를 가져갔다고.
네.
근데 그분은 내가 가서 고추 모종을 내가 싣고 갔거든 거기를. 근데 비닐도 안 깔아놨어. 그래서 아니 어떻게 모종을 내요 그랬더니, 아 그날 그저께 바로 비닐 깔면서 바로 그냥 모종 낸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왔는데, 근데 그분은 이제 고추가 아마 절반 이상 다 부러졌을 거라고. 그게 참 안타까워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.
아니길 바라면서. 네.
그래서 이런 거는 자연에서 이렇게 계속 조율이 되고 있으니까 농부 여러분들이 이거는 알고 그냥 진행을 하면 이거 순서만 좀 바꾸면 편안하게 할 수 있을 텐데, 그렇잖아.
우리 연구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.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.
<laughs> 그럼 안 늦었지.
또 올 것을 대비해서 미리 오늘 당장 영상을 보시는 날 당장 바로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.
응. <laughs> 음.